당신의 야망을 깔보는 사람을 멀리하라. 하찮은 사람은 항상 남을 깔보기 마련이다. 정말 위대한 사람은 남들도 똑같이 위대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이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에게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든다. 슬픔은 혼자 간직할 수 있다. 그러나 기쁨의 가치를 충분히 누리려면 기쁨을 함께 나눌 누군가가 필요하다. 누군가가 당신을 옵션으로만 여길 때 절대 그 사람을 우선순위에 두지 마라. 절대 바보들과 논쟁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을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린 뒤 경험으로 당신을 이길 것이다. 그리고 구경꾼들은 그 차이를 구별하지 못한다. 모든 사람들은 달과 같아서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다. 인간은 사랑받기 위해 많은 것을 할 것이고 질투받기 위해 모든 것을 할 것이다. 최악의 외로움은 자기 자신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이다. 당신의 친구가 당신이 얼마나 젊어 보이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당신은 늙어가는 것이다. 친구의 본래 임무는 당신의 형편이 나쁠 때 당신을 편들어주는 것이다. 군중들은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한다. 현실은 소설보다 더 이상하다. 그 이유는 소설은 가능성을 가진 상태에서 만들어지지만 보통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이상하게도 세상에는 신체적 용기는 흔한 반면 도덕적 용기는 드물다. 항상 잘못을 인정하라. 그러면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경계심을 버릴 것이며 당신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우리 중 일부는 별을 보고 있다. 친절은 청각장애인이 듣고 시각장애인이 볼 수 있는 언어이다. 인간의 삶은 단지 한순간에 불과하다. 그러니 인생을 즐겨라. 마음을 살피는 삶. 사람을 헤아릴 수 있는 것은 눈이나 지성이 아니라 마음이다. 자신의 기운을 북돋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의 기운을 북돋아 주는 것이다. 유머는 위대하고 은혜로운 것이다. 유머가 있으면 이내 우리의 모든 짜증과 분노가 사라지고 대신 명랑한 기운이 생겨난다. 인류에게 정말로 효과적인 무기가 하나 있다면 바로 웃음이다. 진실을 말하면 아무것도 기억할 필요가 없다. 진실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결코 진실을 말하지 마라. 진실이 신발을 신는 사이 거짓은 세상을 반바퀴 돌 수 있다. 늘 옳은 것을 행하라. 그러면 몇몇 이들은 고마워할 것이고 나머지는 놀라워할 것이다. 곤경에 빠지는 건 뭔가 몰라서가 아니다. 뭔가를 확실히 안다는 착각 때문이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열다섯 가지 재능으로 칭찬받으려 하기보다 가지지도 않은 한 가지 재능으로 돋보이려 한다. 나는 노인이고 많은 문제를 알고 있었지만 대부분 일어나지 않았다. 시간은 차갑게 식혀주고 명확하게 보여준다. 변하지 않은 채 몇 시간이고 지속되는 마음의 상태는 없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당신이 태어난 날이고 하나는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날이다. 노래하라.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춤을 춰라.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살아라. 이 세상이 천국인 것처럼. 내 작품은 물과 같다. 거장들의 작품은 와인과 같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물을 마신다. 인간은 가장 잔인한 유일한 존재이다. 그들은 어떤 일에 즐거움을 위해 스스로에게 고통을 준다. 나이가 마흔여덟을 넘어서 비관주의자이면 너무 많이 아는 것이고 그 나이에 낙관주의자이면 너무 적게 아는 것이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 저항하고 두려움에 이겨내는 것이다. 앞서가는 방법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시작하는 방법의 비밀은 복잡하고 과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은 업무로 나누어 그 첫 번째 업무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사람들을 속이는 것은 그들이 속았다는 것을 납득시키는 것보다 쉽다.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당신이 저지른 일보다 당신이 저지르지 않은 일에 더 큰 실망을 하게 될 것이다. 변화의 비밀은 한 번에 한 걸음씩이라는 것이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책은 당신으로 하여금 가장 많이 생각하게 하는 책이다. 지속적인 개선이 지연된 완성보다 낫다. 인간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좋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구를 타고났다. 죽음의 두려움은 인생의 두려움에서 만들어진다. 인생을 만족하며 살아온 사람은 언제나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이는 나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가짐의 문제이다. 당신이 상관을 않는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 중 하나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힘내 싸우는 것이다. 좋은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책을 읽을 수 없는 사람보다 나을 바 없다. 당신이 이 삶에서 필요한 것은 무지와 자신감이다. 그러면 성공은 확실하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의 지혜가 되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야망을 깔보는 사람을 멀리하라.
이 영상이 당신의 삶의 지혜가 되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찮은 사람은 항상 남을 깔보기 마련이다. 정말 위대한 사람은 남들도 똑같이 위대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이다.
감사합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에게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든다. 슬픔은 혼자 간직할 수 있다. 그러나 기쁨의 가치를 충분히 누리려면 기쁨을 함께 나눌 누군가가 필요하다. 누군가가 당신을 옵션으로만 여길 때 절대 그 사람을 우선순위에 두지 마라. 절대 바보들과 논쟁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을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린 뒤 경험으로 당신을 이길 것이다. 그리고 구경꾼들은 그 차이를 구별하지 못한다. 모든 사람들은 달과 같아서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다. 인간은 사랑받기 위해 많은 것을 할 것이고 질투받기 위해 모든 것을 할 것이다. 최악의 외로움은 자기 자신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이다. 당신의 친구가 당신이 얼마나 젊어 보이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당신은 늙어가는 것이다. 친구의 본래 임무는 당신의 형편이 나쁠 때 당신을 편들어주는 것이다. 군중들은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한다. 현실은 소설보다 더 이상하다. 그 이유는 소설은 가능성을 가진 상태에서 만들어지지만 보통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이상하게도 세상에는 신체적 용기는 흔한 반면 도덕적 용기는 드물다. 항상 잘못을 인정하라. 그러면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경계심을 버릴 것이며 당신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우리 중 일부는 별을 보고 있다. 친절은 청각장애인이 듣고 시각장애인이 볼 수 있는 언어이다. 인간의 삶은 단지 한순간에 불과하다. 그러니 인생을 즐겨라. 마음을 살피는 삶. 사람을 헤아릴 수 있는 것은 눈이나 지성이 아니라 마음이다. 자신의 기운을 북돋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의 기운을 북돋아 주는 것이다. 유머는 위대하고 은혜로운 것이다. 유머가 있으면 이내 우리의 모든 짜증과 분노가 사라지고 대신 명랑한 기운이 생겨난다. 인류에게 정말로 효과적인 무기가 하나 있다면 바로 웃음이다. 진실을 말하면 아무것도 기억할 필요가 없다. 진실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결코 진실을 말하지 마라. 진실이 신발을 신는 사이 거짓은 세상을 반바퀴 돌 수 있다. 늘 옳은 것을 행하라. 그러면 몇몇 이들은 고마워할 것이고 나머지는 놀라워할 것이다. 곤경에 빠지는 건 뭔가 몰라서가 아니다. 뭔가를 확실히 안다는 착각 때문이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열다섯 가지 재능으로 칭찬받으려 하기보다 가지지도 않은 한 가지 재능으로 돋보이려 한다. 나는 노인이고 많은 문제를 알고 있었지만 대부분 일어나지 않았다. 시간은 차갑게 식혀주고 명확하게 보여준다. 변하지 않은 채 몇 시간이고 지속되는 마음의 상태는 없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당신이 태어난 날이고 하나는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날이다. 노래하라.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춤을 춰라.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살아라. 이 세상이 천국인 것처럼. 내 작품은 물과 같다. 거장들의 작품은 와인과 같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물을 마신다. 인간은 가장 잔인한 유일한 존재이다. 그들은 어떤 일에 즐거움을 위해 스스로에게 고통을 준다. 나이가 마흔여덟을 넘어서 비관주의자이면 너무 많이 아는 것이고 그 나이에 낙관주의자이면 너무 적게 아는 것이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 저항하고 두려움에 이겨내는 것이다. 앞서가는 방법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시작하는 방법의 비밀은 복잡하고 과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은 업무로 나누어 그 첫 번째 업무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사람들을 속이는 것은 그들이 속았다는 것을 납득시키는 것보다 쉽다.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당신이 저지른 일보다 당신이 저지르지 않은 일에 더 큰 실망을 하게 될 것이다. 변화의 비밀은 한 번에 한 걸음씩이라는 것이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책은 당신으로 하여금 가장 많이 생각하게 하는 책이다. 지속적인 개선이 지연된 완성보다 낫다. 인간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좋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구를 타고났다. 죽음의 두려움은 인생의 두려움에서 만들어진다. 인생을 만족하며 살아온 사람은 언제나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이는 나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가짐의 문제이다. 당신이 상관을 않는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 중 하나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힘내 싸우는 것이다. 좋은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책을 읽을 수 없는 사람보다 나을 바 없다. 당신이 이 삶에서 필요한 것은 무지와 자신감이다. 그러면 성공은 확실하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의 지혜가 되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